안녕하세요. 8월 5일 이후 애터미 해외 가입 국가가 추가되었습니다. 자, 업데이트된 내용 안내드리겠습니다. 애터미 해외 지사 오픈 국가는 27개국입니다. 한국, 미국, 일본, 캐나다, 대만, 캄보디아, 필리핀, 말레이시아, 멕시코, 태국, 호주, 인도네시아, 러시아, 중국, 홍콩, 콜롬비아, 독일, 싱가포르, 인도, 튀르키예, 영국, 카자흐스탄, 키르기스탄, 브라질, 몽골, 우즈베키스탄, 유럽이 되겠습니다. 애터미 회원 가입 중에서 유럽을 통해서 가입할 수 있는 나라가 32개국입니다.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 네덜란드, 벨기에, 룩셈부르크, 아일랜드, 덴마크, 그리스, 스페인, 포르투갈, 스웨덴, 핀란드, 오스트리아, 헝가리, 폴란드, 체코, 슬로베니아, 에스토니아, 사이프러스, 라트비아, 라투아니아, 몰타, 슬로바키아, 루마니아, 불가리아, 크로아티아, 스위스, 노르웨이, 아이슬란드, 리히텐슈타인, 모나코입니다. 그리고 러시아로 가입할 수 있는 추가로 벨라루스라는 나라가 있습니다. 애터미 글로벌 통합회원 가입 국가는 지금 현재 54개국입니다. 아르헨티나, 아르메니아, 아제르바이잔, 방글라데시, 볼리비아, 보츠와나, 브루나이, 칠레, 코스타리카, 도미니카 공화국, 에콰도르, 엘살바도르, 조지아, 과테말라, 아이티, 이스라엘, 몰도바, 나미비아, 네팔, 나이지리아, 파나마, 파라과이, 페루, 남아프리카 공화국, 스리랑카, 타지키스탄, 투르크메니스탄, 아랍에미리트, 우크라이나, 앙골라, 감비아, 가나, 케냐, 레소토, 모리셔스, 세네갈, 튀니지, 모로코이, 이집트, 세르비아, 알바니아입니다. 추가적으로 8월 5일 이후로 추가된 나라는 모잠비크, 북마케도니아, 잠비아, 에스와티니, 트리니다드 토바고, 니카라과, 우루과이, 에티오피아, 우간다, 르완다, 토고, 시에라리온, 요르단입니다. 애터미 글로벌 원 마케팅 국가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애터미 해외 지사가 오픈되어 있는 국가가 27개국이 있고요. 또 애터미 유럽으로 가입해서 쇼핑도 하고 사업도 할 수 있는 나라가 32개국입니다. 그래서 총 57개국의 소비자 회원, 사업자 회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업데이트 되어서 애터미 글로벌 통합 회원으로 가입할 수 있는 나라가 54개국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애터미로 회원 가입을 할 수 있는 나라는 총 113개국이 되겠습니다.